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33절의 말씀을 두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누룩은 무엇을 두고 말씀하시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누룩이다 라고 하면은 빵을 만들고 또 술을 만드는 데 사용을 해서 발효제 역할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누룩은 빵을 만드는 데 사용하는 그런 누룩을 말씀하시는 것은 아니겠지요. 바로 하늘의 교훈으로서 우리의 심령을 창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누룩을 비유했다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누룩은 누가 주겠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늘 교훈으로 많은 사람들을 가르쳤지요. 그러면 이 하늘 교훈이 무엇인지 우리가 좀 더 쉽게 이해를 하자면, 우리가 교훈은 하나의 가르침이다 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하늘에서 주시는 이 깨끗한 말씀으로 가르침을 주면 가르침을 받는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그 말씀을 먼저는 귀로 잘 들어야 되겠지요. 그리고 그 말씀을 내가 이해하고 알아가게 되니 어떻습니까? 내 속에 더러운 것이 부풀어서 이렇게 계속 빼다 보면 무엇이 나가겠습니까? 바로 내 속에 있는 보고 있던 내 중심적인 생각과 그리고 욕심과 시기, 질투 이런 것이 다 나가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주시는 가르침이다 라고도 하고 또 하늘 교훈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하늘 교훈을 어떻게 가르쳤는지 우리가 한번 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누가복음 6장에 딱 보면 예수님께서 먼저 남을 비판하기 전에 자기 자신을 보라고도 말씀을 하시고, 또 남의 눈에 들보를 보기 전에 자신의 눈에 들보를 먼저 보라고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것이 바로 남보다는 항상 자신을 먼저 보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침을 주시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한번 볼까요? 저들은 자기들이 연구해서 자기들이 글로서 가르치니까 어떻습니까? 겉으로는 말은 거창하게 하지만 속에는 악이 남아있으니 예수님께서 오셔서 너희 속에는 죽어있다. 그리고 또 해칠한 무덤 같다라고 하시면서 꾸중을 하시지요. 그러니 이 하늘 교훈이 바로 중요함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것만 봐도 하늘 교훈과 세상 교훈의 차이점이 현저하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것은 바로 하늘의 이 교훈만이 우리의 심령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누룩은 언제부터 사용을 했는지 우리가 한번 알아볼까요? 우리 모세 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애굽에서 나오고 나서부터, 그리고 유월을 하고 나서부터 하나님께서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이 무교병을 먹으라고 말씀을 하셨지요. 그러니 이때부터 누룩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모세 때는 그림자라서 유교병을 먹었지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빛의 실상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 시대에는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하늘에 교훈이 없은 것을 말씀을 하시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 앞으로 나아오는 것이 바로 유월이다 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럼 이 유월은 무엇인가 보니 바로 이 세상에 있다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는 것이 유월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 제자들이 예수님이 주시는 이 무교병을 먹을 수 있게 되었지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주시는, 하늘에서 주시는 그대로를 받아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주니 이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주시는 이 가르침을 그대로 받아서 지키고 행하게 되니 심령이 당연히 변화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무교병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럼 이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2절에 딱 보니까 그때서야 제자들이 빵의 누룩이 아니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교훈을 조심하라는 것을 깨달은 줄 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럼 먼저 16장 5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미리 제자들에게 경고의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것이 뭐냐 봤더니 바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요. 왜냐하면 그때는 제자들이 성령을 아직 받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비유를 이해하기가 너무나도 어려웠습니다. 그러니 이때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의도를 알지 못하니 제자들은 진짜 이것이 떡인 줄 알고 오해를 했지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것을 아시고 어떻게 말씀을 하셨습니까? 너희들이 왜 떡이 없어서 염려하느냐 말씀을 하시지요. 그리고 꾸중도 함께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럼 왜 그런가 봤더니 제자들은 성령을 당시에 받지는 못했지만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모든 것을 보고 듣고 했지요. 그러면 그것만 기억을 하면은 자기들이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 자기들은 그것을 알지도 못하고 또 깨닫지도 못하고 있으니 예수님께서 믿음이 적은 자들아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는 기적과 그리고 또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는 이런 기적을 예수님이 행한 것을 생각해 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때에서야 제자들이 무엇을 말하는지 정확하게 이해를 하게 되는 것이 바로 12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 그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이때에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은 예수님께서 하늘 교훈을 전하는 것을 방해를 하였지요. 그러니 이 제자들이 저들의 말을 듣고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선악을 분별할 수가 있는데 성령을 받지 못했기에 분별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 혹여라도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세상으로 하시는 말을 듣고 혹여나 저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예수님이 주시는 이 하늘 교훈을 받아들일 수가 없겠지요. 그래서 넘어져서 제자들의 심령이 변화되지 못할까 염려가 되어서 제자들의 걱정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고 보면 되겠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기적을 보고 믿어서 심령을 깨끗이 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바로 이 말씀을 들을 수도 있고 볼 수도 있음을 말씀을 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도 모습을 한번 볼까요? 우리도 이 말씀이 궁금하고 또 알고 싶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늘의 계시가 완전히 열려서 하늘에서 성경의 중심으로 하늘 교훈이 가르침을 줄 때에 우리는 이 말씀을 먼저는 듣고 그리고 마음에서 받아들여서 이 말씀이 내 심령의 중심이 되어서 흔들리지 않고 그리고 내가 어떻습니까? 제 자신을 돌아보고 분별하게 되면 이것이 바로 깨끗한 심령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귀도 열어주시고 이 말씀을 전하면서 내가 깨달아 가게 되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눈이 열려서 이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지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변화가 시켜지고 변화가 되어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이 마태복음 13장 33절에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을 하셨는데 천국은 라고 하시면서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숨겨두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이 마태복음은 예수님께서 비유로 설명을 하고 있지만 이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가시고 나서 제자들이 영을 받고 나서 이 말씀을 기록했으니 바로 오늘날을 두고 말씀을 하신다고 이해를 하면 되겠지요. 그러면 천국은 무엇인가 봤더니 하늘에서 주는 깨끗한 말씀을 두고 말씀을 하시지요. 그래서 이 천국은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숨겨둔 것이 속에 있으니까 우리가 그 속이 보입니까? 안 보이지요. 그래서 숨겨두었으니 하나의 비밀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그러면 여기서 여자는 무엇을 말하나 봤더니 바로 신랑인 영이 함께 해서 받는 자의 입장을 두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이 여자는 오늘날 딱 보니까 바로 한 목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예수님이 영이 함께 해서 생명의 말씀을 그대로 주니까 이 여자는 어떻습니까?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이 여자인 이 한목자의 심령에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모르지만 바로 그 여자의 심령 속에는 비밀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비밀을 입으로 통해서 이 말씀으로 전하여 주는 것이 바로 누룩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여자인 입을 통해서 예수님이 끊임없이 어떻습니까? 계속 말씀을 부풀어서 주니까 이 여자는 입을 통해서 계속 우리에게 이 말씀을 전해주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 말씀을 받는 우리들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주시는 말씀을 귀로 넣고 그리고 내가 부풀려서 빼게 되면 나의 더러운 것이 다 속에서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것이 왜 그러냐 봤더니 우리가 그릇에 더러운 것이 있으면 깨끗한 물을 계속 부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러운 찌꺼기나 모든 것이 다 나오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 물을 한 번만 붓고 그대로 두면 어떻습니까?
내 심령의 더러움이 그대로 있겠지요. 그처럼 이 그릇인 이 내 심령에 내가 이 하늘의 교훈의 가르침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넣으면 내 속에 더러운 것이 부풀려서 빼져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한 목자인 이 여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누룩에 허락해 주신다고 이렇게 보면 되겠지요. 그러니 이 누룩은 바로 각자의 심령을 두고 말씀을 하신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가루서말이라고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 이 가루서말은 무엇인가 보니까 바로 율법과 교훈과 계시를 두고 말합니다. 그러니 먼저는 무엇이 중요하겠습니까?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누룩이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 누룩은 바로 이 겉을 깨끗이 하는 율법과 그리고 자신의 심령을 깨끗이 하는 바로 교훈을 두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속에는 욕심이 가득하고 자기의 배만 불리는 것이 아니라 겉으로는 깨끗하게 하면서 이 속은 하나님의 보시기에 깨끗한 심령이 되면은 하나님께서 생명의 말씀을 허락해 주시니 영을 보내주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의 주시는 이 양식을 먹을 수 있는 것이 바로 계시인 비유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언제까지 이 누룩을 또 뽑고 빼고 해야 되는지 그것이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까지, 그때까지 이 하늘의 교훈의 가르침을 끊임없이 받아야 됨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결론을 보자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누룩을 허락해 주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보니까 바로 우리가 이 누룩을 잘 듣고 그리고 행해서 지키게 되면은 지금까지 우리가 가지고 있던 이 본성을 다 부풀려서 빼게 되니까 내 심령이 깨끗한 심령으로 변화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고 싶은 그 뜻이 바로 숨겨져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깨끗한 심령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보니까 하늘에 주시는 이 누룩을 내가 계속 끊임없이 넣으면 내 속에 있는 더러운 것이 빠지고 나면 무엇이 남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만 남겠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보시기에 깨끗한 심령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보고 어떻게 말씀을 하시나 봤더니 너희들은 훈계 듣기를 즐거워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좋은 것만 하고 싶고 훈계 듣기를 싫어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게 되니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음을 말씀을 하시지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도 봐도 부모들이 어떻습니까? 자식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책망도 하고 훈계도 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세상 이치와 우리도 똑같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그러면 오늘날 하나님께서 이 여자인 한 목자를 통해서 누룩을 우리한테 허락을 해 주셔서 우리가 이 심령의 본성이 있는 욕심과 시기와 질투와 이 모든 것을 다 부풀어 빼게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만날 수 있는 나라가 지어져 가는 것이 바로 천국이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누룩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과 예수님께 감사함을 잊어서는 안 되겠지요. 그래서 우리 목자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가 걸어온 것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육도 영도 모든 것을 다 먹이고 지키고 보호해 주신 그 감사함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하시지요. 그러니 하늘의 이 누룩으로 우리가 먼저 심령이 변화가 되어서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할 수 있는 길이다라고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지금은 목자께서 한마음이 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요. 그러니 이 주시는 누룩으로 서로 자신을 돌아보고 또 서로 잘못된 것은 어떻습니까? 가르침을 주고 해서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